안녕하세요, 별놈들입니다. 요즘 선욱이가 여사친을 많이 꼬시고 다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번엔 반대로 여사친이 선욱이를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나야 나와봐. 아 진짜 상당한 외모를 가진 여성분입니다.
어, 딱 선욱이 형 스타일이네.
선욱이 잘 꼬실 수 있겠어?
어, 노력해볼게.
아? 내가 소개해준다고 하면은 선욱이 안 믿을 거란 말이야 분명히.
어.
너가 선욱이한테 소개팅 해준다고 말하고 너가 나가.
아, 재밌겠다.
완벽하다. 어, 완벽해.
그럼 될 것 같아. 그리고 선욱이 이상형이 센 여자를 좋아한단 말이야.
센 여자.
어, 그래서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사모님 스타일 가능해? 될 것 같아?
사모님, 어...
어.
뭘 물어?
<laughs>
천박한 것.
와, 잘한다. 역시 잘한다.
질문 금지.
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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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나 안 돼, 오늘 안 돼. 나 오늘 촬영 안 돼. 나 소개팅, 네가 소개팅 해준 거 해잖아.
응.
소개팅녀가 사모님이십니다.
나야.
뭘 더야?
이게 진짜 일리 없어.
아, 이 새끼 또 뭐 했어? 아, 이 새끼 또 뭐 했어?
왜 그러십니까 저한테?
몇 시야? 날 기다리게?
어, 지금 아니 아니
미쳤어?
물을 왜 뿌려?
세탁을 하던가 새 옷을 사든가 알아서 해. 알아서 해.
아,
두둑이 챙겼습니다.
아, 뭘 두둑이 채 천 원밖에 안 되구만. 아, 진짜 뭐 할 건데 그래서? 그럼 나 오늘 소개팅 못 하는 거야?
사모님이랑 같이 데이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,
이게 진짜 일리 없어.
짜증난다, 짜증나. 뭘 오야 이거.
오,
가시죠 사장님.
가자.
사장님이야, 사모님이라며.
오,
죄송합니다.
사장님이라며.
똑바로 안 해?
가시죠. 네. 럭셔리하게 백화점 데이트로 준비해봤습니다 사장님. 아, 네.
사모님, 사모님, 사모님.
메뉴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사보텐, 레드 포칼리.
뷔페로 가.
뷔페로, 네, 뷔페로 가신답니다.
뷔페.
뷔페로 가시죠.
가자.
뭐 하는 거야? 어? 아, 뭘 먹어 여기서?
네가 입맛이 워낙 까다로워야지. 여기다 다 준비돼 있어. 골라서 네가 알아서 처먹어.
뭘 먹냐 골라서.
시식코너 준비해놨습니다.
이게 진짜 일리 없어. 뜨거워요 많이. 네, 모든 데라 천천 생선이신데요. 밥도 먹었으니까 안마 받으러 갈까?
아, 제가 터치는 하지 마세요. 예.
안마.
예.
이게 진짜 일리 없어.
다 고맙다.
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.
여기서 밖에 좀 창피하긴 한데 시원하긴 하다 진짜로. 자주 이용하시나 봐요. 아주 여유로우시네.
어, 매번 와 매번.
어. 매번 약간 천박하시네요. 예. 아니 어딜 가 자꾸. 너 이거 끝난 거 아니야?
미스터 왕, 다음 데이트 코스 어디야?
네. 승마장이랑 골프장 준비해놨습니다.
뭘 승마장이야 골프장이야.
골프 칠 줄 알아?
아니 뭐 골프 쳐봤자 뭐 스크린 골프나 게이트볼 치겠지.
예상하지 마.
뭘 예상하지 마요.
재미없어.
뭐야 이거?
뺨까.
아니 자꾸 왜 천 원짜리 한 장 주고 뺨 한 대씩 때리는 거야?
왜 그러십니까? 그러지 마십시오.
그럼 나도 열 대 때려도 돼? 만 원 주고? 때려도 되잖아.
어허.
그러지 마십시오.
뭘, 뭘 그러지 마요 너무.
어, 승마나 하러 가자.
아, 터, 터치를 하지 마세요. 아, 진짜. 승마장. 승마장이야 여기가? 어린이 대공원이라고 여기. 그래. 야 재밌어.
아, 잘 탄다.
그래.
아, 잘 타네.
이런 거 아무 데서나 못 타.
아, 맞습니다.
아니 뭘 못해 이거 오천 원밖에 안 하는데.
야,
응? 아!
천박하게.
뭘 천밖에? 내가 태워줘? 내가.
아.